어, 돌멩이 있어, 서우야.
그치.
분수도 만져봐, 서우야. 아, 만져봤어, 벌써.
있어. 거기서 물이 나가게 돼 있는 건가 봐.
아빠 그늘에 앉아 계세요. 저거 좀 안으로 가서 의자 있어. 어? 저기 뒤에. 아! 조심해야 돼. 여기서 넘어지면 안 돼, 호야. 발 미끄러워.
아, 시원해. 아, 근데 아싸! 야, 넘어지면 우리 자살한다. 넘어지면
나는 물에 여기다가 아예 안 가. 안 가, 아예.
쓰레기 겁나 많아. 여기는 안 된다.
아, 차가워.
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고.
아, 잘한다. 어? 아이, 차가 괜찮아? 젖어도 괜찮아요. 갈아입을 거예요. 옳지? <laughs> 봐봐요. 너무 귀엽지? 너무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어?
쉬어 있어?
어, 괜찮아. 어, 괜찮아, 괜찮아.
쉬하려고 앉았나 봐요.
안 돼!
그거 어디다 넣는 거 아니야, 서호야. 안경 가지고 오세요. 안 쓸 거면. 안 쓸 거면 갖다 주세요. 눈부실 텐데, 서호야.